자, 합시다. 자, 이십팔 단원 무리식, 무리함수의 그래프에서 자, 첫 번째 무리식부터 좀 다뤄봅시다. 무리식. 중학교 일 학, 중학교 삼 학년 때 일 단원에서 우리가 제곱근과 실수 단원에서 요 루트에 관해서 다루는데, 자, 성질들을 좀 몇 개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무리식에서 어, 실수 범위에서 앞에 보세요. 자, 루트 A는, 자, 루트 속에는 들어갈 수 있는 게 양수밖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거든? 알겠지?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는 허수를 표현할 수가 없어. 알겠죠? 그건 이제 대학교 가서 배우는 거고, 지금 실수에 대해서 다룬단 말이야. 그러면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루-, 이게 루트를 씌우더라도 얘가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제 설명, 어, 생각을 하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루트 A의 전체 제곱이랑 루트 속에 제곱이 들어간 거랑 결과가 다르지. 기억해야 된다. 얘는 뭐가 나오냐면 그냥 A가 나오고, 얘는 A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가지고 값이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절대값 A라고 생각을 하고 요 A 값이 양수이면 절대값 부호를 벗겨, 또는 루트랑 제곱이랑 날려버릴 때 그대로 나오고, A가 음수일 때는 앞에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고 생각을 해줘. 됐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무리수의 상등. 이거는 복소수 단원에서도 배웠습니다. 잠깐 언급을 했을 건데, 자, 앞에 보세요. A 플러스 B 루트 M이라고 할까? 자, 얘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때 A와 B는 유리수야. 자, 얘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면 되죠. 그리고 A 플러스 B 루트 M과 C 플러스 D 루트 M이 서로 같, 같아지려면 요때 A, B, C, D는 유리수야. 그러면 얘를 좌변으로 다 넘겨. 그러면 A 빼기 C, 그리고 요것도 넘기면 플러스 B 마이너스 D의 루트 M. 그럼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되기 때문에 A가 C이고 B가 D랑 같습니다. 뭐 계수끼리 비교를 해도 같지. 이해되죠? 이건 항등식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무리수의 상등을 했고, 그 다음 네 번째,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한번 다뤄봅시다. 오케이. 자, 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무리수 루트 A가 있다고 하자. 얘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예를 좀 들게. 우리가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 땡땡이거든? 이해되죠? 그러면 요 오른쪽에서 요 일에 해당하는 게 정수 부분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 영 점 사일사 땡땡땡 이 부분은 우리가 소수 부분인데, 이 소수 부분을 영 점 사일사 땡땡 하면 계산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이 루트 이에서 정수 부분 일만 빼주면 되는 거야. 즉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세요. 그럼 여기서도 한 번 더 확인할 건데 정수 부분은 그냥 요 부분이야. 요 부분 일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소수 부분은 루트 A에서 요 정수 부분을 빼면 되는 겁니다. 이해했죠? 이해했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중등에 관한 내용이고, 자, 요거는 이제 제 이중근호 고등에서 나오는 건데, 요게 아마 우리 정석의 이백사십육 페이지에 소개되어 있어요. 자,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인데 쟤를 풀어서 좀 설명을 해줄게. 자, 이중근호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한번 살펴보자는 거야. 자, 첫 번째 루트 루트 어, 우선은 증명을 통해서 좀 설명을 해줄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가 있어. 자, 얘는 우리가 요 A를 루트 A의 제곱으로, 제곱으로 생각을 하고 얘를 루트 B의 제곱으로 생각을 합시다. 잘 안 보이네. 어. 자, 그러면 요거를 완전 제곱꼴로 고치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이 되죠. 맞죠? 그러면 루트랑 제곱이랑 날려버릴 때 안에 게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얘는 양수니까 그냥 적어주면 될 거야. 오케이? 자, 얘가 우리가 이중근호를 푸는 방법입니다. 이중근호를 푸는 방법. 자, 그러면 어, 얘가 이번에 마이너스 됩니다. 마이너스. 원래는 여기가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가면 절대값, 절대값 루트 A 플러스 루트 B가 들어가야 돼. 어디 가냐, 요런 식이거든. 이해되지? 근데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날려버리고 이렇게 적을게요. 자, 이번에는 A 플러스 B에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라고 하자. 요 루트 A의 제곱, 루트 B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것도 완전 제곱꼴로 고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됐지? 자, 그렇다면 요래 되겠네요. 절대값을 씌우면. 그럼 요거는 식이 두 개가 나오겠죠. A가 B보다 커. 그러면 절대값 부호를 벗기면 얘가 양수 빼기 음수니까 양수야, 양수. A가 B보다 크단 말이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적으시면 될 거고, 자, A가 B보다 작아요. 그러면 앞에 부호가 반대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돼요. 됐지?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이중분해를 푸는, 자, 푸는 건데, 요걸 이제 얘 이래 보면 좀 힘들잖아. 그래서 한글로 좀 할게요. 자, 앞부분에는 뭐가 냐면 합 플러스 이 루트 곱. 오케이, 요런 생각을 하면, 자, 얘를 이중분해를 풀 때는 루트 큰 수, 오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작은 수, 요렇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됐나요? 자, 근데 조건이 있어. 얘가 우리가 완전 제곱식 할 때 앞에 여기 여기 새끼 루트를 할게. 새끼 루트 앞에 이가 있어야 돼. 이해했나요? 자, 예를 들어서 좀 익혀봅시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으로 한다면 교재에, 교재에 적절한 예시가 안 보이네. 그냥 바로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 교재 말고 좀 문제를 만들어 볼게. 자, 앞에 보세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하자. 자, 얘는 새끼 루트 앞에 이가 있어 없어? 이가 없지. 그럼 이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루트. 그러면 이를 만들어 주려면 전체를 이를 다 곱해. 그럼 사 빼기 이 루트 삼. 그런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이고요. 자, 분자. 얘가 합과 곱이 되는데 합해서 사가 되고 곱해서 삼이 되는 두 수는 삼과 일이죠. 맞죠? 자, 그러면 큰 수를 앞에 적으시고, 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적으시고 작은 수를 뒤에 적어줘. 이건 뭐 그냥 일이니까 바로 일을 적어볼게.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유리화를 합시다. 자, 분모 분자에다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하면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식이 되겠죠. 됐나요? 자, 우리 우리 교재에 있는 보기 문제도 한번 살펴봅시다. 자, 보기에 있는 예시. x가 삼보다 클 때, 자, 루트 어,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이 루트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삼에 어, 마이너스 어, 플러스네 앞에 게 플러스입니다. 앞에 마이너스 십이. 문제 잘못 봤다. 미안합니다. 플러스 루트 십이 엑스고요. 얘는 마이너스 루트 십이 엑스입니다. 됐죠? 자, 풀어보자. 요거 근데 새끼 루트 앞에 이가 있어 없어? 이가 없는데 이를 끄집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루트 자, x 플러스 삼에 또 이를 끄집어냅시다. 그럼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삼 엑스가 되죠. 자, 그리고 플러스 루트 x 더하기 삼에 자, 요것도 자, 얘가 사 곱하기 삼이잖아. 그럼 이제 이의 제곱이니까 이를 밖으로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가 되었지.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여기서 봤다시피 합과 곱에서 자, 합과 곱, 합과 곱. 자, 합해서 얘가 나오, 나오고 곱해서 삼 엑스가 되는 두 문자 또는 식은 수는 x랑 삼이죠. 그럼 따라서 루트 자, 큰, 큰 수를 앞에 적어라 했거든. 그러면 x가 더 크단 말이야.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됐죠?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그대로 따라가면 돼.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소거되면 답은 이 루트 x가 되겠죠. 됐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얘가 되겠네. 그럼 이제 무리식에 대한 설명이 끝났고 기본 문제 이십팔 다시 일 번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p식을 간단히 하세, 하세요네. 자, 그럼 p를 적으면 자, p는 루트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마이너스 루트 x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에 더하기 삼입니다. 자, 일단 식을 좀 간단하게 할게. 루트를 루트 안에 있는 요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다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렇게 식을 정리한 다음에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됐지? 그럼 요거를 일을 넘겨. 그러면 x 빼기 일이 양수죠. 양수. 그러면 요 식은 정확히, 정확하게 풀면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을 씌워.
이렇다면 요 식의 준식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그럼 이거 양수니까 절대값 부호 벗길 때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고, 자, 이거 어차피 x 양수잖아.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니까 절대값 부호 벗길 때 앞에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자, 주의할 게 항상 괄호 처리해야 돼. 괄호 처리 안 하면 틀립니다. 요건 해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습관처럼 그냥 이렇게 적어주세요. 자, x랑 마이너스 x 둘 다 소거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되겠죠. 자, 이번 문제도 한번 살펴봅시다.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 됐지? 자, 그러면 방금 한 것처럼 요 주어진 식을 절대값을 씌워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자, 그럼 요 식에서 자 보세요. 일을 넘겨. 일을 넘기면 x 빼기 일은 음수고요. 마이너스 이를 이항하면 x 플러스 이는 양수가 되었죠. 됐죠? 그럼 절대값 부호를 벗기고 싶은데 x 마이너스 일이 음수니까 얘가 음수니까 절대값 부호를 벗길 때 앞에 부호가 반대가 돼. 즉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라는 말이고요. 자, x 플러스 이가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적어주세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가 나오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그럼 플러스 일이 되겠죠. 계산하면 어, 마이너스 일이구나. 오케이. 자, 삼 번도 봅시다. 자, 삼 번 문제를 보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텐데 그러면 요 마이너스 이를 넘겨서 x 플러스 이는 음수라고 생각을 합시다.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위에 주어진 식을 절대값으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자, 얘가 음수잖아. 이것도 자동적으로 음수가 됐지. 왜? x 음수니까 음수 빼기 음수는 음수죠. 자, 그러면 절대값 부호 바뀔 때 앞에 부호가 반대가 되고 오늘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x 플러스 x 둘 다 소거되고요. 플-, 마, 아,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 더하기 플러스 이 하면 답은 삼이 나오겠네. 됐죠? 자, 뒷장 넘기시고 무리식과 무리함수 단어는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우리 예전에 한번 배웠다시피 자, 쉽게 쉽게 넘어갑시다. 기본 문제 이십팔 다시 이 번.
자, 기본 문제 이십팔 다시 이 번 문제를 보면 첫 번째, x가 이분의 루트 이. 앞에 봐라. 집중하시고. 자, 루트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의 마이너스의 루트 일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x, 요 식의 값을 구하세요지. 오케이? 자, 요 식의 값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식을 정리를 한 다음에 저 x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식을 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음. <clears throat> 자, 좀 귀찮아도 좀 일일 해봐야 될 것 같네. 자, 요거는 루트 일 마이너스 x분의 루트 일 플러스 x, 루트 일 플러스 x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x죠. 통분합시다. 앞에서 유리식 단원에서 통분을 배웠잖아. 자, 두 개를 곱해. 요래 곱합니다. 그러면 그냥 바로 일 플러스 x로 적을 수 있겠죠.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빼기 요거 곱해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루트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루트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은 소거가 되었고, 자, 분자는 이제 이엑스가 나오겠죠. 됐죠? 이 상태에서 요 값을 구하면 될 것 같아. 자, 근데 요거는 루트, 자, 일 마이너스 x랑 일 플러스 x를 합차 공식을 써서 일 마이너스 x제곱으로 적을 수 있겠지. 그럼 이제 집어넣어. 요 식을 대입을 합시다. 자, 분모 그러면 루트에 일 마이너스 일 <clears throat> 요거를 제곱을 하면 사분의 이니까 즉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요거 분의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면 그냥 루트 이가 나오겠네. 자, 그럼 분모 루트 이분의 일분의 루트 이. 자, 요거 얼마입니까? 요거. 요거는 루트 이분의 일로 바꾸고 우리가 번분수식 계산할 때 안에 거분의 밖에 거에서 답은 이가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 번. 자, 이번에는 x가 루트 삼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인데, 자, 요 식을 정리를 또 해야겠네. 결국 식 정리하는 문제네. 근데 이번엔 이중분호가 있네요. 오 마이너스 루트 지훈아 해봐라. 자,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루트 x분의 일이죠. 자, 합시다. 자, 이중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이가 있죠. 자, 그리고 합과 곱을 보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합해서 얘가 나오고 곱해서 얘가 나오는 두 수는 x랑 일밖에 없지. 자, 근데 x는 x는 일보다 크죠? 루트 삼은 일보다 크잖아. 그럼 큰 수를 앞에 적어줘. 그럼 루트 x 적고 작은 수를 뒤에 적어줘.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요 마이너스를 적어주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네. 자, 합과 곱인데 합해서 얘가 나오고 곱해서 얘가 나오는 두 문자 또는 수는 x랑 일이죠. 그러면 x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루트 x 일 뒤에 적어주고 부호가 플러스니까 이렇게 적어줘서 요 두 식을 계산만 하면 되겠죠. 또 통분하자. 자, 루트 x 빼기 일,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루트 x 플러스 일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일. 오케이. 자, 밑에 합차잖아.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 x, 뒤에 거 제곱하면 일. 자, 그리고 요거 두 개 소거되고요. 분자는 이가 되겠죠. 됐죠? 자, 그런 다음에 x 자리에다 루트 삼을 집어넣읍시다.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이고요. 유리화를 합시다. 루트 삼 플러스 일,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서 계산하면, 자, 볼까? 앞에 거 제곱하면 삼이고 일. 그럼 삼에서 일 빼면 이잖아. 요 이랑 요 이랑 동시에 약분이 됩니다. 그럼 답은 루트 삼에 플러스 일. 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무리함수의 그래프. 자, 들어가 보자. 무리함수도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만 이해 잘하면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네, 커피 먹고 왔네.
음. 커피. 커피 한잔 다 없나? 잠깐 끊고 하자. 오 분 쉬자.